오케이, let's go. 보자. 우리 3과 그때 못 나갔던 진도 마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3과에 나오는 내용 그 소제목 중 하나가 same data, different graph. 즉, 같은 자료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형태의 그래프를 기반으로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일단 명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같은 데이터야. 근데 이걸 가지고 다른 형태의, 보시다시피 같은 데이터지만 다른 형태로 지금 두 가지의 그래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무엇을 기준으로 어떻게 이 그래프를 짜냐에 따라서 이 그래프가 각각 전해주는 이미지 혹은 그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의 차이가 좀 있는 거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볼게. 자, in mass media, 그러면 이런 대중매체에서요. Graph are often used. 자, 이때 봐봐. 이때 있는 be used는 쌤 지난번에 너희 수업할 때 얘기해 줬었는데 be used는 표현이 엄청 많잖아. 그래서 지금 그래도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갈게. 여기 내용 본격적으로 보기 전에. 자, 가봅시다. use 뜻 뭐였지?
사용하다.
어, 기본적으로 사용하다야. 근데 이 녀석의 수동태는 어떻게 되더라?
Used.
Used가 아니라 be used겠죠? 바로 낚이죠. 그럼 얘는 뭐야? 사용 되다라는 의미고.
되다.
자, 사용되긴 한데 to 부정사에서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 즉 이 동사가 사용되는 건데 어떠한 목적으로 사용되는지를 설명하는 거네. 그래서 be used 뒤에 to 부정사가 붙었어. 그럼 뭐 뭐 뭐 하기 위해 사용되어지다라는 말이야. 다음, 자, 이번에는 use라는 단어 뒤에 used to 뒤에 동사 원형이 붙었어. 아, 미안한데 요거는 이따가 설명하고. 자, 이번에는 be used야. 근데 뒤에 to가 오는 것까지 위에 녀석과 같지만, 자, 이번에는 동사 원형이 아니라 명사가 와. 그럼 우리 얘 어떻게 해석하더라? 명사가 익숙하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근데 이 명사 말고 그러면 이때 to는 전치사 to라는 의미가 되겠죠? Be used to 뒤에 이번에 뭐 전치사 to의 뒤에 동명사를 쓰네. 이때 ing는. 그러면 얘는 ing가, 즉 정확하게는 ing 하는 게 익숙하다라는 의미가 되겠네. 자, 나머지 하나 더. 우리 얘는 조동사라고 했어요. used to는. 그럼 얘 이때 used to 동사 원형은 조동사로서 쓰이는 거고 과거의 상태 혹은 과거의 습관을 말한다 했고, 그래서 우리 과거의 습관을 말할 때는 뭐뭐 하곤 했다라는 의미로서 would와 같은 맥락 상태일 때는 뭐뭐이었다. 그래서 얘는 좀 would로 치환하기에는 조금 다소 무리가 있는 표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시 우리 본문으로 올라가서 자, 여기 지금 보니까 <clears throat> 이러한 그래프들은 종종 사용되어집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단순 수동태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사용되어진데 여기 부사절 때문에 사용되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they display data more efficiently than table of raw data do. 즉, 봐봐. 여기 지금 부사절 안에 <clears throat> 내용을 보면은 그러니까 이때 they가 지칭하는 거는 앞에 있는 그래프들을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래프들이요, 보여주기 때문에 사용한대. 데이터를 훨씬 더 어떻게? 효율적으로요. 그러면 봐봐. 이때 얘가 수식하는 대상은 동사야. 보여주는데 더 효율적으로 보여준다고. 동사를 수식하네. 동사를 수식하는 유일한 품사는 부사여야 하고 그러니까 여기 ly가 꼭 붙어서 부사의 형태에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efficiently. 자, 근데 어쨌든 이거 무슨 급? 비교급이네. 그래서 more 비교급 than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뭐보다 더 그런 거냐면 table of raw data do, 즉 원자료의 표보다 더 그럴 수 있다라는 건데 그러면 이때 do라고 하는 거는 대동사예요. <clears throat> 우리 대동사가 뭐였지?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것. 대동사는 동사의 표현을 대신한 거라고 보면 돼. 그러면 do를 썼다라는 거는 위에서 일반 동사를 대신한 형태의 do라고 보시면 돼요. 대동사 do. 그러면 시제는 현재겠지. 그러면 우리 위에 올라가서 맥락상 이때 do가 지칭하는 걸 뭔가를 보면은 뭐야?
디스플레이.
Good. 그래서 display라는 녀석을 대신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시 볼게. 야, 원 자료의 표가 보여주는 것보다, 즉 이러한 그래프들이 보여줍니다. 데이터를 더 효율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라는 인과. 오케이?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아, 이런 그래프들은 사용되는데 자, however 뭔가 역접의 내용이 나오겠죠? 자, 그래프는 can be misleading. misleading 뭐야? 오해. 그래서 얘들은 뭐가 있냐면 아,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To 또한 let's look at the two graph below. 즉 아래에 있는 한번 그래프를 살펴보자는 말인데 <clears throat> 그럼 봐봐. 여기서 말하는 오해가 밑에 문장에서 어떤 오해인지 명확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밑에 가서 더 보면은 <clears throat> 자, 볼게. <clears throat> Sorry. The two graphs shown, 즉 봐봐. 얘가 주어고 동사 어딨어? Illustrate. 주어랑 동사 사이에 끼어져 있는 이 덩어리는 뭔데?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네. 그럼 얘는 뭐야? 과거분사 구덩어리겠지? 그래서 그 두 개의 그래프인데 여기 보여주는 <clears throat> 아, sorry, 미안하다. <clears throat> 정확하게는 뭐 제시되어진 그런 두 그래프가 illustrate 보여줍니다. 그럼 뭘 보여주냐면 삼형식 동사 뒤에 여기 뭐 목적어 절덩어리.
자, 그래서 이 절로 보면은 해석컨대 봐봐. How data can be misrepresented, 즉 어떻게 라고 해석이 되지. 어떻게 데이터가 can be misrepresented, 즉 잘못 표현될 수 있는지. 그럼 다시 이때 이건 뭐야? 간접 의문문.
네.
다시 얘기할까? 의문부사절, 의문부사 how절. 그래서 이 절 안에 주어, 동사, 주, sorry, 동사가 여기까지겠네. 수동태로. 그래서 문장 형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 왜 이렇게 딸꾹질 심하지?
네.
우와. 그래서 다음 문장 더 봐도 되겠니?
네.
근데 이거 용어 먼저, 하, 미안하다. 이거 용어 먼저 정리 좀 하고 올게. Axis는 뭔지 알아?
축.
얘는 명사로 어떤 축이라는 의미야. <clears throat> 혹은 뭐 굴대라는 의미도 있는데 여기서는 어떤 축이라는 의미겠죠? 근데 이게 뭐야?
도끼.
얘는 맞아, 복수형이야.
복수형.
그래서 여기 스펠링을 좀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쌤이 여기 빨간색 볼펜으로 좀 여기 표시해 놓을게. 알겠지?
네.
아이, 착하다. 알아서 까꿍. 그럼 먼저 자, in the first graph, 첫 번째 도표에서요. The vertical axis goes all the way up to 100. 즉 이때 vertical이라는 게 뭐냐면 뜻이 뭐야? 그렇지. 쌤 옛날에 <clears throat> 내가 영어를 모르던 시절 쌤이 그 체대 입시 시험 칠 때 우리는 이런 게 있거든. Vertical jump라는 게 있었어. 그럼 쌤한테 이거는 그때 영어를 몰랐기 때문에 vertical? 아씨, vertical은 뭐 이런 뭐 존나 존나 높게 뛰어라 이런 의미인 줄 알았거든. 근데 그 높이가 수직으로라는 의미였던 거를 나중에 알았지. 그래서 vertical이라는 건 뭐 수직. 그래서 세로축을 말하는 거겠죠. 그러면 그래프를 보시다시피 첫 번째 그래프는 세로축을 볼게. 어디까지 있어? 100. 즉 the way up to 어디까지? 100까지 얘가 <clears throat> 있고 and all the way <clears throat> way down, 이번 아래에는 어디까지? 0까지 있네. 그래서 이거는 100부터 0까지라는 명확한 도표에 따른 언어 표현이에요. 그리고 수직이란 것도 마찬가지고 세로축이겠죠. 그리고 자, 콤마 찍고 <clears throat> 아우, 왜 이렇게 심하노? 얘들아, 여기 콤마 찍고 which 있다. 이거 뭐야? 주격 관계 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야.
계속적 용법인데 그럼 어쨌든 얘가 주어 동사죠. 그러면 이때 우리 which 대신에 that 쓸 수 있냐?
아니요.
안 되지. 그러면 일단 봐봐. 바꿔 쓸 수 있는 거 뭘로 될까? 그리고 그것은 혹은 뭐 this라고 써서 사실 상관없어요. 그리고 뭐 that으로 대명, 이때 that은 뭔지 알지? 접속사 that, 뭐 관계대명사 that이 아니라 그냥 대명사 that인 거야. 자, 그래서 그러한 것이 makes. 자, 얘는 <clears throat> 사역동사야. 사역동사가 뭔데?
뭐 만들어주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라는 의미를 가지는 기본적으로 5형식 동사인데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하다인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을 쓰게끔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 look이라는 동사 원형이 또 온 거고. 그러면 봐봐. 그러면 이러한 것들을 하게 합니다. 감소. 뭐? In the percentage. 즉 <clears throat> 백분율의 감소가 뭐 하게 보이냐면 modest. modest 뜻이 뭐야? 완만한. 그러면 완만하게 보이도록 한다는 거야. 우리 봐봐. 가파르다라는 표현과 완만하다라는 표현이 있어. 그럼 이거는 뭐야? 기울기에 대한 얘기잖아. 그럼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보이는 각도는 어때? 완만해, 가팔라?
완만해.
완만하지. 그 이유인즉 지금 여기 보이면 세로축의 범위가 크기 때문이야. 세로축의 범위가 크면 클수록 뭐가 돼? 당연히 요 수치가 어떤지와는 무관하게 당연히 완만하게 보일 수밖에 없어. 그럼 다시 오른쪽에 있는 건 그럼 그 다음 문장이겠지만 우리 미리 좀 예상해보자. 여기 지금 보면 세로축의 범위가 당연히 짧잖아. 그러니까 같은 데이터를 입력하더라도 이 그래프의 세로축에 따라서 얘는 뭐가 될 수 있는데 그 그래프가 보여주는 그 기울기가 뭐 할 수 있어? 훨씬 더 가파르게 보일 수 있겠는 거겠지. 그러면 이거는 명확하게 그래프에 따라서 여기 어휘 표현이 뭐 완벽하게 나타내는 게 다르다라는 표현이 좀 필요하겠네. 그러니까 봐봐. 요 두 문장은 기본적으로 뭐냐면 두 그래프에 따른 대조 문장이에요. 대조가 있네. 그럼 학교 내신에서 가장 좋아하는 형태가 여기서 이미 색깔 다 칠해져 있다시피 뭐 어휘 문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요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in the other graph 그러면 또 다른 그래프에서 그 그래프가 이걸 말하는 거겠죠? <clears throat> 자, 봐봐잉. 총합의 개수가 두 개일 때 두 개를 지칭할 때 처음에 one 그리고 the other 해야 돼. others도 안 되고 the others도 안 돼. 그래서 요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그러면 only with 10% point 그러면 <clears throat> 봐봐.
오직 10%만이 are shown, 보여집니다. 제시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From 60, 65 to 75, 즉 65에서 75까지요. 콤마 찍고 which네. 이것도 위에서랑 마찬가지. 이거 뭐야? 똑같이 계속적 용법이겠죠? 위랑 같은 형태. 그리고 앞에 잠깐만 좀 건너갈게. 이게 주어, 이게 동사. 당연히 얘가 주어다. 그래서 복수니까 are를 써야 돼. 이게 왜냐면 앞에 있는 뭐 10% 때문에 오해할 수 있는데 아니야. 무조건 얘는 복수 취급하시면 돼. 오케이. Sorry. 그래서 지금 쌤이 요 두 문장의 관계가 뭐라고? 완벽히 대조라 했잖아. 그러니 자, 요 두 어휘도 어떤 거 있어? 대조를 이뤄야 되는데, 자, 그래서 보면 두 번째 그 그래프는 그리고 그것은 하게 하겠죠? 이것도 뭐야? 바로 5형식 사역동사네. 똑같이. 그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마찬가지 또 뭐? 동사 원형 쓴 건데, 그러면 이번엔 변화가 뭐 해 보이냐면 훨씬 더 extreme, 즉 급격하도록, 극도로 보이도록 만든다는 거야. 그러니까 요 어휘와 요 어휘는 당연히 뭐가 돼야 돼? 대조를 이루는 표현이 꼭 필연적으로 오게 되는 거겠죠. 근데 이거 두 개 다 영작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유형이니까 꼭 학습 명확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있는 the 문장 보면은, 자, notable is the fact부터 볼게. 지금 뭔가 문장의 구조가 이상하지. 왜? 형용사, 동사, 갑자기 명사. 얘가 주어일 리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거야? <clears throat> 도치죠. 어떤 도치야? 주어가 너무 긴 거야. 주어가 길다기보다는 주어를 명확하게 이렇게 동격으로 나타내는 이 수식 덩어리가 길다 보니 주어를 제일 뒤로 보낸 형태의 도치가 일어났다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근데 그 도치와 함께 얘는 강조, 뭐 강조라고 보면 되는데, 어쨌든 얘 이 녀석도 같이 앞으로 이동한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notable is the fact, 즉 주목할 만해. 뭐가? 사실인데 어떤 사실이냐면 that절. 그럼 이거는 뭐냐면 무슨 that? 동격의 that이야. 동격의 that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절의 완전성을 볼게. <clears throat> 관계사, 관계대명사 that이라면 절의 완전성이 불완전하겠지. 근데 그 절 안에 주어, 동사, 전명구까지 다 완벽하네. Extremely the same data까지. 오케이? 그러면 아, 두 개의 그래프가 뭐 기초하고 있어. 극도로 같은 데이터를. 그러니까 정확하게 맞겠네. Exactly, 미안. 정확하게 같은 데이터를 뭐 하고 있어요? 기반으로 두고 있어. 그러니까 이거 뭐 명확하게 동격의 that. 문장 완전하잖아. 그래서 요까지 필기 못한 거 있으면 일단 하고 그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
이게 다음 얘기죠?
그 처음에 used.
어, 이거?
네네. 다 했어요.
오케이. 그다음 바로 넘어갈게요. 자, 여기서부터 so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so가 있다라는 거는 위에 우리 봐봐. 방금 위에서 본 거는 이런 거였잖아. 같은 데이터를 활용해서 두 가지의 다른 형태로 보여주는 그래프를 봤어. 그래서 그 다른 다시 다른 같은 데이터지만 다르게 보여주는 그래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던 사실 뭐야? 세로축의 설정값에 따라서 이 그래프가 보여주고자 하는 형태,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게 같다, 다르다?
바로.
다르다는 거잖아. 그래서 그러한 결과로서, 즉 위의 문장들과의 관계가 뭐야? 인과겠지? 그러면 저러한 원인에 따른, 선생님이 인과라고 쓸게. 이런 원인에 따른 결과 if you want to point out the more seriousness of skipping breakfast, 즉 봐봐, <clears throat> 일종의 예시인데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아침 식사를 거르는 게 어떤 심각성에 대해서 지적하고 싶니? 그러면 you can use the second graph, 뭐 두 번째 도표를 사용할 수 있대. 오케이. 근데 사실 이거 좀 내용상 인과라고 보긴 조금 힘들다. 자, 그럼 어쨌든 이렇게 네가 심각성 강조하고 싶어? 그러면 두 번째 거를 사용할 수 있어. 여기서 말하는 두 번째 건 뭐야? 좀 더 가파르게 보여줄 수 있는 이 그래프를 말하겠지. 기울기가 좀 더 가파르네. 요걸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second이라고 해야 되지 first가 오면 돼, 안 돼? 안 되지. 왜? first는 기울기가 별로 없었잖아. 이랬잖아. 이랬잖아, 이래. 그러면 심각성에 대해서는 알 수 없겠네. 그래서 반드시 뭐가 돼야 돼? second이 와야겠죠? 또 볼까? The impact, 네, sorry. 그럼 impact. 사실 you can make nearly any graph more and convincing. 그러니까 니는 뭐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설득할 수 있어. 그러니까 you can make nearly any graph. 너는요 거의 어떤 도표든지 뭐 더 설득력 있게 할 수 있어. In favor of your argument. 어떤 네 주장에 유리하도록. 뭐 함으로써, 즉 이번에는 cutting off the graph, 즉 뭐 하냐면 얘를 편집함으로써, 그러니까 잘라냄으로써인데, 그러니까 정확한 지점에 대해서 잘라냄으로써 이게 아까 위에서 두 번째 그래프가 보여준 거예요.
이렇게 함으로써 뭐 할 수 있어? 네가 너의 네 입맛대로, 호의대로, 네가 원하는 대로 뭐 할 수 있어? 설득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뭐야? 인과네. 어휘 문제. 그러니까 여기서 cut off라는 거는 이렇게 길었던 걸 어떻게 잘라내고 잘라내서 이렇게 만든 거잖아. 그래서 cut off라는 표현을 썼다라고 보시면 돼요. 편집이라는 개념으로. 그럼 다시 더 내려가서 자, hence 그러므로 자, whenever you see a graph, 이때 whenever는 어떤 거냐면 복합 관계 부사고 해석상 뭐뭐 할 때마다라는 해석이잖아. 그러니까 얘를 바꿔 쓸 수 있는 건 every time 혹은 each time으로 바꿔 쓸 수 있다. 그래서 여기 간단히 써놓을게요. 얘는 복합 관계 부사로서 해석상 뭐뭐 할 때마다야. 부사절이네. 부사절이니까 뭘로 바꿔 쓸 수 있다?
Each
Every time 혹은 each time.
each time.
이렇게 문장 바꿔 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이 그래프를 볼 때마다 you should check the unit on the vertical and horizontal axis. 자, 이번에는 뭐야? in의 복수 형태다. 그러니까 봐봐. 네가 뭐를 확인해야만 하냐면 그러니까 이 가로 세로축이랑 이 가로축이었던 단위를 꼭 확인하라는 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이거는 뭐야? 야, 우리가 어떻게 그 그래프가 편집되는지에 따라서 내가 눈에 보이는 게 혹은 강조하고자 하는 게 다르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것, 그러니까 필자가 얘기하고 싶은 것 이거네. 확인해. 그러니 축의 내용을. 그래서 don't simply assume, 즉 추측하지 마셈. The visual impact, 즉 이 시각적 효과가 is the same as the real story. 그러니까 실제 내용과 같다라고 추측하지 말라는 거고 보통 필자가 뭔가 하지 마 혹은 뭐뭐 해 혹은 뭐뭐 해야만 한다 따위를 표현한다는 거는 기본적으로 글의 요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나긴 위에 문장들을 쭉 이어서 내 마지막 주제문을 꺼내 혹은 주장하려고 하는 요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야, 그냥 뇌 빼고 그래프 보지 마. 뭐 꼭 확인하고 꼼꼼하게 봐야 돼 라는 얘기야. 그래서 요 두 가지가 결국은 필자가 진짜 얘기하고자 했던 요지네. 그래서 요지는 다양한 형태로 문제가 나올 수 있겠지만 <clears throat> 당연히 빈칸 문제 나올 수 있는 게 제일 명확하겠죠. 내신에서. 그래서 check whether the graph is <clears throat> presented in a <clears throat> 미안하다, specific way. When 봐봐요. 자, 확인하세요. 목적어 절을 동사원형. 이것도 마찬가지 요지겠지? 같은 맥락으로. 자, 그래프가 제공되었는지 명확한 방식으로. 근데 To emphasize a point, 즉 특정한 방식으로 그 제약된 제공되는지 뭐하라고 확인하라고요. 어떤 주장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렇게 됐는지. 그래서 여기까지가 목적어인데 이때 whether 대신에 뭐 써도 돼? 명사절 if 접속사 써도 되겠죠? 까지 필기 마무리 좀 하고 우리 마지막 페이지 한번 봅시다.
다 했긴 해요.
다 썼어?
네.
자, 그래서 마지막 여기까지 하고 오늘 수업 마칠게요. 자, look with critical eyes. 비판적인 시각으로 보라는 거야. 그래서 이 내용은 즉, 자, when people state opinion in articles, 그다음 speeches, debates, 즉 사람들이요, 뭐 어떤 의견을 말할 텐데, 아, 근데 어디에서? 기사나 연설 혹은 토론 또는 광고 or advertisement까지 광고에서 의견을 말하려고 할 때 they often give <clears throat> 그들은 종종 주는데 some scientific statistics 통계를 줍니다. 근데 이런 통계를 주는 이유는 뭐냐면 reinforce 강조 혹은 support 즉 지지하기 위해서 주는 거야. 그러니까 통계를 우리가 이전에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좀 근거로서 사용한다라고 단순하게 생각했다면 이제는 아니라고. 뭐 위에 보시다시피 통계를 내가 어떻게 자르고 편집하냐에 따라서 그렇게 보이는 게 다를 수 있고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이 다를 수 있고 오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아, 이거를 꼭 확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는 단순하게 그냥 근거로 활용하는 게 아니라 이 통계라고 하는 거는 내가 뭔가를 강조하려고 쓰는 것일 수도 있고 뭔가를 지지하려고 쓰는 걸 수도 있다라는 수단에 대한 내용이겠네. 그래서 자, if these statistics are found <clears throat> through proper research method, 즉 만약에 이러한 통계가 뭐 are found니까 수동태겠지? 그러니까 발견되어진다면 뭐를 통해서? 적절한 연구 방식을 통해서 뭔가 발견되어진다면, 얻어진다면요. Then 그렇다면요. They are objective fact. 뭐 객관적인 사실이 돼. 다시 얘기해볼까? 그러니까 이러한 적절한 연구 방법으로 뭔가 이 통계가 발견되어진다, 얻어진 거다. 그러면 그 결과 우리는 얘를 뭐, 아, 말 그대로 객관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이라는 의미야. 얘를. 그래서 그런 사실이다라고 여겨지고 하지만 <clears throat> 역접이죠. 반대 개념.
However, many statistics, 즉 많은 통계들인데 어떤 통계들? That you see and heard, 네가 보고 듣는 그런 통계들은 could just be numbers that, 즉 숫자에 불과할 수도 있다는 거야. 근데 어떤 숫자냐면 are meant to convince you, 즉 니를 설득하기 위해, 납득시키기 위한 그런 거, of certain view, 즉 특정한 견해로서 설득시키기 위한 수치들일 수도 있다는 거. 그럼 다시 볼게. 여기 that절 있죠? 요거는 지금 무슨 뭐야? 이때 that은 요거 요거.
그 주격관계.
그렇지, 얘는 주격관계 대명사야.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근데 하, 미안. 아, 왜 이렇게 목이 아프냐. 원래 우리 mean이라는 단어 있죠? 얘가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얘는 목적격 보어였지. 그럼 얘를 해석하기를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의도하다는 뜻이야. 요런 의미의 동사였는데 지금 be PP잖아. 미안, 이거를 쌤이 저기 좀 다른 데 쓸게. 아, 여기다 밑에 쓰면 되겠다. <clears throat> 이걸 우리 뭘로 바꿔? 수동으로 바꾼 거를 보면은 이제 목적어가 주어 자리에 가고 be meant to 동사 원형이 남겠지. 쌤이 얘를 A라고 표현하는 게 좀 더 맞겠다. 그래서 A가 뭐 하도록 의도하는데 그러면 그 A가 뭐 하도록 의도되다라는 형태일 거 아니야. 까리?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 보면 be meant to 동사원형이라는 거는 설득하려고 의도되어진 수치 이렇게 가시면 돼요. 해석상. 두 번째, convince A of B를 또 다르게 설명하면 여기도 밑에 쓸게. <clears throat> A에게 B에 대해 납득시키다, 설득시키다 라는 의미가 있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때 to 부정사가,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는 요 덩어리 안에 목적격 보어인데 그 안에 쓰여져 있는 이 convince라는 동사 뒤에 of를 꼭 유의하셔야 돼요. A of B라고 보시면 됩니다. A에게 설득하다. 특정한 view, 관점으로.
<clears throat> 그래서 자, 이러한 네가 보는 통계들이 네 설득하려고 특정 뭐 이렇게 수치화된 게 일 수도 있으니까 그러므로 뭐 하라고? 똑같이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요지 요 덩어리. 그러한 결과로 우리 뭐 우리 요지를 한번 더 보면, 자, the next time you come across some statistics, 그러니까 그냥 다음번에 네가 뭐 하게 되면 통계 자료를 come across, 즉 뭐 접하게 되면 혹은 보게 된다면은 don't blindly accept, 뭐 맹목적으로 받아들이지 말라고. 어떠한 데이터든. 근데 어떤 데이터는 제공되어진 그러한 데이터들. 그래서 이게 빈칸이 나온다는 거는 그냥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굳이 요지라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 look at the statistics, 그러니까 <clears throat> 보라고. 자세하게. 뭐 비판적 시각으로. 이것도 결국 같은 맥락. 뭐 받아들이지 마. 비판적으로 봐. 자, 그리고 나서 판단해. 뭐 whether or not, 즉 인지 아닌지인데 they are convincing. 자, 설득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세요. 이것도 같은 내용인데 이때 whether절도 무슨 절?
목적어.
목적어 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동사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가 우리 그 3, 아, 2과죠? 아, 3과네, 미안. 3과 수업 내용이었습니다. 요거 지금 한결이한테 선생님 바로 문자를 좀 써야겠다. 오케이. 여기까지고 일단 좀 쉬었다가 나머지 뒤에는 잠깐만. 아, 기억 안 나네. 안 돼.